오늘 어버이날입니다. 밖에는 어버이날 풍경 사사건건이 좀 정리해 왔는데 가슴을 쓸어내리는 장면이 몇 개 있습니다. 네, 카네이션을 어떻게 저희 연배는 이게 받으셨어요? 아니면 드리기도 해야 되고?
사실 지난 주말에 이제 저는 고향에 계신 부모님 뵈러 내려갔었거든요.
네.
가서 이제 뭐 간단 작은 선물도 좀 드렸고, 그때 조카가 초등학교 1학년 조카가 이 색종이 접어서 카네이션을 저에게 주더라고요. <laughs> 네, 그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네, 김성완 평론가는?
네, 저는 오늘 와이프랑 어머니한테 얼마를 드리면 좋을까 <laughs> 상의했습니다.
네. 어느 집에서나 다 그 고민을 하죠. 네. 이 영상 먼저 볼까요? 저희 사사건건 팀의 PD의 친구가 오늘 아침에 촬영한 영상인데요. 보겠습니다.
얼굴 닦게. 휴지 한 장만 아빠 붙이고 닦게 얼굴. 아빠 끝까지 빼봐, 끝까지.
자, 아빠한테 이렇게 휴지 한 장 뽑아달라 했는데 휴지를 뽑으면 이렇게
아빠 끝까지 빼야지.
10,000원짜리가 이렇게 쭉 나오게 돼 있어요. 이게 엄마입니다. 엄마 모르고 있어요. 네. 엄마 선물이랍니다.
응. 야, 엄청 많이 나네? 야, 오늘 안에 나올 수 있는 거야? 오늘 안에 안 끝나고, 진짜 많아.
오. 네. 저런 사진도 있었군요. 네. 아이들이 저거 준비했다가 웃는 소리가 더 행복해 보입니다. 부모님 저 화사한 미소보다, 네. 최고 선물은 현금이라고, 아, 우스갯소리가 아니고 여러 통계에서 다 현금이라고 하는 그런,
네, 맞습니다. 뭐 빅데이터 분석을 한 것도 보면요.
네.
한결같이 최고의 선물은 현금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이 건강식품, 그 다음이 가전하고 가구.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laughs> 네. 카네이션 인기는 예전만 못한 게 분명한 것 같고요. 그래서, 아, 제 광고, 이거 신문 하나 제가 준비했는데, 아이고, 제가 잊고 있었군요. 오늘 저 일간지에 이거 잡힙니까? 네. 아, 혹시 보일까요? 제가 읽어드려야겠습니다. 그냥 와라. 아, 화면이 잡힌 게 따로 잡힌 게 있군요. 네. 그냥 와라. 집이 온통 꽃밭이다. 빈손으로 <laughs> 오란 이야기는 아니다.
예, 그러게요. 저도 시골집이라서 내려갔더니 제가 꽃은 안 가져가도 가뜩이나 그냥 화분이 많으셔서 어르신 집에는 어디나 꽃은 그냥도 있는 것이고요.
네. 네. 네.
빈손으로 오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라는 말씀은 뭐 여러 가지로 <laughs> 필요한 데가 많으시고 어르신들도 쓰임새가 많기 때문에 요즘 그걸 갈 수 있는 게 맞아요.
네.
그리고 건강식품만 해도 내가 안 좋아하는 것일 수도 있고 그거 다 먹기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현금이 제일 저도 무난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경제적으로 보면 선물을 사야 하는데 그래야 한 번이라도 유통이 되거든요, 우리 경제에. 그런데 부모님들은 현금을 좋아하십니다. 그런 걸 반영이라도 하듯이 꽃도 드려야 되고 현금도 드려야 돼서 이런 아이디어들 많이들 보셨죠? 네. 이렇게 꽃다발에 현금이 숨어 있습니다. 네. 또 있습니까? 며느리의 뇌물. 네. 아, 5천만 원. 아, 저 참. 아, 네. 모르고 지나칠 뻔했습니다. 네. 또 있습니까? 네, 이렇게. 네. 너무 예쁘게 만들었는데 저게 5만 원짜리였으면 많은 그런. <laughs> 아, 제가 왜 이렇게 웃음이 나오죠?
제가 저기 뭐 화해업체 한 군데를 이렇게 법적 자문을 해주고 있는 곳이 있는데요.
네.
어버이날 여전히 꽃은 엄청나게 평소에 한 5배가량 매출이 나오고, 근데 많이 팔리는 품목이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그 현금하고 같이 갈 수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네.
뭐 박스 형태도 있고 다발 형태도 있고 그 돈을 이용해서 꽃처럼 꾸며드리기도 하고요.
네.
굉장히 많은 종류로 개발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자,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참고하시기 바라면서 다음은 이제 꽃 드리면 좋아하지만 꽃만 가서는 안 됩니다. 네, 이 사진도 어버이날 받기 싫은 선물 한번 볼까요? 네. 이건 정말 출판계, 서점계 분들이 보시면 너무 실망하실 만한 조사인데, 네, 다음 소프트에서 조사한 건데, 뭐 어떻게 <laughs> 말씀을 드려야 되죠?
사실은 이제 선물을 할 때 개인의 취향이 반영되는 건 가급적 피하잖아요.
네.
우리 일반적으로도 그렇지만.
네.
그래서 제일 무난한 게 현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처럼 부모님이 어떤 책을 좋아하시는지 잘 모르는데 자식의 관점에서 선물을 주면 이거 책을 선물을 해서 보면 내가 읽기 싫은 책일 수 있잖아요.
네.
그런 면에서 또 싫어하시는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뭐 케이크 같은 경우에는 뭐 혼자 살거나 그 노부부가 사시는데 케이크 다 먹기도 너무 <laughs> 부담스럽고 힘들잖아요. 그런 것도 사실 별로 좋아하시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네.
책에 대해서는 그렇게도 생각하신다고 해요. 내가 뭐 좀 사는 게 좀 부족해 보였나? 더 열심히 살아라는 얘기인가라는 부담감이 오고, 또 의외로 또 그런가 하면 반면에 휴대전화가 들어있어요.
네. 네.
요즘 이제 최신형 스마트폰 같은 경우를 많이 선물해 드리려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건 또 배우기가 너무 힘들고 부담스러워 하신다고 합니다.
네.
근데 방금 전에 저 조사에서요. 왜 이런 선물을 싫어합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진부해서 이렇게 답변하셨다 그래요.
네. 꽃이나 케이크, 책 이런 것들이 좀 진부하다.
아니, 꽃이나 케이크, 책도 평소에 마음도 잘 전달하고 용돈도 잘 전달하는 자식이 주면 좋은데. 네. 몇 개 더 볼까요? 네. <laughs> 아, 뭐 굳이 제가 설명 안 드려도. 네.
아, 어버이날 시입니다. 아들 딸아, 꽃만 받고 끝내기엔 내가 너를 정성으로 키웠단다. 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런 날엔 또 장인 장모께도 네, 뭐 전화라도 한 통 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저도 못 드렸네요.
네.
네, 방송 끝나고 하겠습니다. 네, 아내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해야 할지 무슨 말 해야 할지. 대한민국 남자들은 참 이런 데 서툽니다. 그죠? 와이프가
<laughs> 그러니까 본인은 못하겠다는 거죠, 끝까지.
<laughs> 하셨어요? 하셨어요?
저도 아직 못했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도 평소에 좀 자주 연락하고 이제 좀 평소에 얘기도 많이 하고 이런 경우에는 그래도 쉽게 연락도 하는데 어쩔 때는 어버이날 갑자기 전화드리는 것도 좀 뻘쭘하다고 할까요?
네. 아니, 저는 장인 장모께 자주 전화드려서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아, 그러면 뭐 그런 어색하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아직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또래 남자들만 해도 뭐 친부모님도 그렇고 장인 장모께도 그렇고 어르신들에게 이렇게 살갑게 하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네. 네.
아니, 저는 뭐 오늘 그 양가에 다 전화를 드렸는데요.
네.
전화 일단 받으시면 다 알아요. 왜 전화했는지. 굳이 제가 마음으로 뭐 표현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아도 고마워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네. 지금 들어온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김관영 바른미래당 원내대표가 사퇴했다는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 바른미래당의 일부 의원들이 오후부터 의총을 열었습니다. 김관영 원내대표의 사퇴를 촉구하는 의총을 열었는데 결국 김관영 원내대표가 사퇴하고 오는 15일에 새 원내대표를 선출하기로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이어지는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뭐 현실을 반영해서 선물 중엔 현금이 제일 좋습니다라는 뭐 여러 의견들 전해드렸지만 그래도 뭐 부모님 제일 기다리시는 건 자식 또 손주 얼굴 보여주는 거, 목소리 듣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요.
네. 제주도가 만든 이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까?
항상 엄마처럼 독립적인 여성이 되어야지 이렇게.
저에게 또 큰 힘이 돼서 사무실에 어려울 때도 부모님 생각하면서 이렇게 참고 또 희망도 갖고 그렇게 하는 거죠.
제가 볼 때는 그게 조금 미안한 감이 들긴 했어요, 솔직히. 결혼을 너무 늦게 한 점. 예.
장윤정의 초연? 네.
나훈아 노래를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동백 아가씨 이 후렴 부분밖에는 잘 모르겠어요.
한번 불러봐.
안 돼.
<laughs> 왜? 아, 불러봐.
안 돼.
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
그럼
가사가 있어야 부르지.
그러면 섭섭한 적은 없었어?
특히 없었어. 결혼할 때.
결혼할 때 신랑이랑.
그래, 결혼할 때. 난 너무 쉽게 그렇게 결혼할 거란 생각을 안 했는데 마음에 안 들었어, 그러니까 솔직히.
엄마 이런 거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신랑 보는 거 아니야?
봐도 할 수 없어. 난 솔직한 얘기야.
아, 그래? 아, 그래?
첫째도 너 건강을 하고 너 몸을 너 스스로 챙기고 그거밖에 없어. 엄마는 항상 건강하고 너 몸을 챙기고 다치지 않게.
그러면 가장 미안했던 때.
너한테?
응.
누가 울매?
<laughs> 그냥 이것저것 인터뷰 하다 보니까.
어딘데 나 갈게. 어? 예원아.
아니 이거 지금.
어. 예원아, 뭔 일 있어?
뭔 일은 없어 전혀. 그냥 이거.
나만 가슴이 찌릿찌릿해 저게. 어?
사랑해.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
그 딸이 오니까 바로 간다고 하시잖아요. 그죠? 네. 부모님 애창곡 아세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찬송가 좋아하시나요, 이렇게?
굉장히 부끄럽게 만드시네요, 갑자기.
찬송가 좋아하시는?
<laughs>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못 여쭤봤네요.
네. 그때 왜 대한민국 아들들이 이랬습니다. 그때 문재인 대통령 공약이었습니까? 어버이날 뭐 휴일 지정한다는 그거는 어떻게 된 겁니까?
이 18대, 19대 두 번 대선 거치는 동안에 다 공약으로 내세웠던 거예요.
네.
노인복지 차원에서 어버이날도 어린이날처럼 공휴일로 만들자 이런 공약을 내세웠는데 이게 참 고민스러운 겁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은 경제적으로 오히려 더 부담이 된다고 하는 반발도 있었고요.
네.
또 오히려 이 사람들 간의 양극화도 있을 수 있잖아요. 휴일이 길어지면 거기에 따른 경제적 부담, 또 자녀들 간의 양극화 문제 때문에 안 하는 게 낫지 않겠느냐 이런 반론에 부딪혀서 아직까지 지정을 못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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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무리를 해야겠는데 저희가 마무리로 준비한 시가 하나 있어요. 아시겠지만 그 부안에 사는 이슬이라는 학생이 3, 4년 전에 초등학교 6학년 때 쓴 가장 받고 싶은 상이라는 시입니다. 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슬 양 어머니가 몇 해 전에 돌아가셔서 이런 시를 썼고 그때 아주 많이 회자됐던 시입니다. 네, 가장 받고 싶은 상, 어머니가 주는, 네, 이제 받을 수 없어요라는, 네.
이건 뭐 제가 굳이 읽어드리지 않아도. 네. 자, 이 이슬 양의 시가 노래로 만들어졌는데 오늘 이 노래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들려주시죠. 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짜증 섞인 투정에도 어김없이 차려지는 당연하게 생각되는 아직도 그리운 엄마의 밥상, 세상에서 가장 받고 싶은 상, 보고 싶은 우리 엄마.
마무리하겠습니다. 김성완 평론가, 양지열 변호사 수고하셨고요. 사사건건 내일은 정두언, 정청래 두 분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